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니퍼 코리아에서 enterprise 에스이팀을 맡고 있는 김현준입니다. 저 오늘 여러분들께 어, 새로운 네트워크 가상화, enterprise 네트워크 가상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니퍼 네트워크스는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구십육 년 설립 이후에 거의 대부분의 서비스 provider에 저희가 네트워크 장비를 공급하면서 사업을 시작을 했고, enterprise 시장에는 이천사 년 저희가 넷스크린이라는 회사를 인수하면서부터 어, enterprise 시장에 사업을 시작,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주니퍼 네트워크스는 그 이천칠 년 말에 스위치를 처음으로 출시했습니다. 스위치를 처음으로 출시하면서 기존에 있던 스위치와 다르게 가상화라는 기술을 접목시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천칠 년부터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저희 가상화 기술을 아, 집대성해서 마지막으로 만들어낸 솔루션이 바로 저희 주노스 퓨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주노스 퓨전은 enterprise, 데이터 센터, 서비스 provider 크게 세 가지 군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 주노스 퓨전 엔터프라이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캠퍼스 네트워크, 그 저희가 보통 얘기하는 오에이망이라든지 현재 빌딩 네트워크, 그 사무동 네트워크에 대해서 현재 어떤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현재 캠퍼스 네트워크들은 대부분이 코어, 분배, 액세스라는 다계층 스위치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 지서, 지점과 연결하거나 클라우드 사업자와 연결하거나 인터넷 접속 포인트가 되는 웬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기존에 향, 어, 이십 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사용이 되어 왔고, 이 부분이 뭔가 바뀐다든지 하는 부분이 그동안 시도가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구조 자체가 확장성을 굉장히 낮게 가져갈 수 있게 하고요. 그 다음에 가시성을 확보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그리고 많이 복잡하다 보니까 이런 스위치 구조에서 뭔가 확장을 하기에도 굉장히 어렵고 구성을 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그런 부분들을 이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지속 계속해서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뭔가 새로운 변화가 있을 때 복잡하고 다루기 어려운 게 현재 캠퍼스 네트워크의 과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캠퍼스 네트워크에 대한 지향점으로 크게 세 가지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손쉬운 관리입니다. 손쉬운 관리를 위해서는 구조를 얼마만큼 단순하게 갈 수 있느냐가 하나의 큰 관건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바로 비용의 절감 포인트입니다. 대부분의 그 고객분들께서 티씨오를 생각을 하시는데 티씨오 자체가 어떻게 보면 초기 투자 비용에 대한 관점으로만 많이 집중이 되어 있다는 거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total cost of ownership이라는 이 자체는 초기 투자 비용뿐만 아니라 거기에 동반되는 운용 비용까지도 같이 들어간다는 부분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그래프에서 보시듯이 오른쪽에 그래프에 그 옅게 표시된 부분이 운용 비용이고 짙게 표시된 부분이 어, 바로 초기 투자 비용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티씨오의 많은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운용 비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비용 절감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장비를 싸게 사는 부분에 대해서만 포커스를 맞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어, 운용을 더, 어, 손쉽게 하고 비용을 절감해서 할 수 있게 하는지에 대한 부분도 고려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유연성 확보를 위한 자동화, 이렇게 세 가지가 캠퍼스 네트워크가 지금 현재 가져가야 될 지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세 가지를 통해서 결국에는 단순하게, 똑똑하게, 쉽게 캠퍼스 네트워크를 만들고, 어, 운영 유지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캠퍼스 네트워크의 지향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자동화를 마지막에 이제 세 번째 포인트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동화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화를 실생활과 접목을 시켜서 말씀을 드리면 가장 대표적인 자동화가 바로 하이패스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천구백육십구 년도부터 이제 처음에 나왔던 그런 이제 톨게이트에서는 처음에 톨게이트에 가서 내가 어떤 행선지로 갈 거다, 목적지를 말씀을 드리고 그거에 대한 비용을 지불하고 통행권을 사서 결국엔 목적지에 가서 이제 제출하는 그런 방식이었었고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이제 기계화가 돼서 마그네틱 통행권이 나오면서 통행권을 뽑아서 가져가서 목적지에 해당하는 곳에서 이제 비용을 지불하는 그런 구조가 있었습니다. 이천칠 년도부터는 하이패스라는 부분이 생겨서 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하이패스 카드를 소지를 하고 차가 그대로 하이패스 전용 차로를 타고 그냥 나가는 부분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과장되긴 합니다만 하이패스가 있었을 때와 있지 않은 경우에 이제 예를 사진으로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결국에는 하이패스가 가지고 올 수 있는 장점이 탄소 배출을 저감을 시킨다든지 트래픽 흐름을 개선한다든지 운용 비용을 감소한다든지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을 겁니다. 이거는 뭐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자동화를 네트워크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보시는 그래프는 단순화된 작업을 계속해서 할 때, task size가 늘어날 때에 대한 부분이고요. 여기서 파란색으로 보이는 그래프는 그냥 반복적으로 그대로 하는 겁니다. 처음에 소규모일 때 했던 내용을 task size가 크더라도 그대로 하는 거죠. 그럼 그렇게 갔을 경우에는 task size가 커지면 커질수록 시간은 점차 증가를 하는 이렇게 이제 그 비례형의 그래프가 발생이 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저기 non-geek이라고 돼 있는데 괴짜가 아닌 사람에 대한 얘기입니다. 괴짜라고 얘기할 수 있는 geek 같은 부분은 처음에는 매뉴얼하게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매뉴얼하게 작업을 진행하다가 어떤 포인트에서 화가 나는 거죠.
아니, 이 부분을 왜 내가 계속 똑같은 작업을 하고 있지? 하다가 이 부분을 스크립트를 자, 만들어서 자동화를 시키게 됩니다. 그러면서 시간, task size는 있지만 시간은 계속 들어가는데 어떤 작업은 진행 안 되지만 스크립트를 쓰느라고 만들기 위해서 시간을 이제 할애를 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완성이 된 뒤에 스크립트를 돌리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task size가 커지더라도 time spent가 많이 가져가지 않는 그런 구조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결국에는 여기에 보시는 요 동그라미 포인트 정도가 바로 자동화를 위한 투자가 됩니다. 이러한 자동화를 위한 투자를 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비용을 많이 사용하지 않아도 task를 바로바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고요. 결국에는 하이패스 자체가 처음에 설치되고 개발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운영 유지 보수 비용을 작게 가져가면서도 굉장히 많은 트래픽을 처리하는 것과 동일한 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자동화를 통해서 훨씬 더 이제 업무에 대한 개선 포인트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유연성을 가져갈 수 있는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캠퍼스 네트워크를 단순하고 똑똑하고 쉽게 가져갈 수 있는 주니퍼 솔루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캠퍼스 네트워크는 아까 이제 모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코어, 분배, 액세스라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지금 현재 굉장히 복잡한 현재 캠퍼스 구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캠퍼스 구조가 가상화된 통합된 코어와 분배 액세스를 가져가서 전체 네트워크를 보다 단순하게 가져가고요. 이러한 부분들을 중앙 정책, 중앙에서 설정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통해서 하나의 single pane of glass로 이제 관리를 해서 보다 단순화된 관리 플랫폼을 가져가서 결국에는 미래의 캠퍼스 네트워크는 단순화되고 확장 가능한 구조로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구조를 위해서 주니퍼에서는 주노스 퓨전 엔터프라이즈라는 솔루션을 출시를 했습니다. 주노스 퓨전 엔터프라이즈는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다 계층화된 네트워크를 논리적으로 하나로 가져가는 구조를 제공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 주노스 퓨전 엔터프라이즈는 크게 세 가지의 목표를 가지고 개발이 되었는데요. 먼저 simple, 그다음에 smart, flexible, 단순하고 똑똑하고 유연한 기능을 제공하기 위한 이 세 개의 pillar를 목표로 개발이 됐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저희 주노스 퓨전 엔터프라이즈는 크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됩니다. 집선 장비와 이제 위성 장비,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aggregation device와 satellite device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여기서 aggregation device는 기존의 샤시형 스위치에서 얘기하는 routing 엔진, 그다음에 이제 씨피유가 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위성 장비, satellite device 같은 경우에는 논리적으로는 line card 형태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물리적으로는 굉장히 다수의 장비가 있지만 논리적으로는 오른쪽에 보시듯이 하나의 장비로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 부분은 기존의 가상화와 다르게 전체 캠퍼스 네트워크를 하나의 논리 장비로 만들어내는 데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잠깐 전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주노스 퓨전 엔터프라이즈의 구조는 어, 왼쪽에 보시는 집선 장비, aggregation device가 상단으로 존재를 하고, 그 다음에 위성 장비가 하단에 존재를 해서 양팔을 벌려서 이제 연결을 시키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얘가 주노스 퓨전 엔터프라이즈를 형성을 하게 되면은 하나의 Fusion Fabric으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satellite device로 붙는 구조에 있어서는 하나의 위성 장비, 단일 장비로도 될 수 있지만 두 개 이상의 장비가 클러스터화 돼서 묶일 수도 있는 부분을 지금 오른쪽에 그 구성을 보여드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리적으로 다수의 여러 가지 구조를 하나의 Fusion Enterprise 컨셉으로 묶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캠퍼스 네트워크를 보시면 캠퍼스 네트워크는 캠퍼스 네트워크 내에도 그 이제 업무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서버들이 존재하는 캠퍼스 내에 데이터 센터가 존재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층마다 있는 캠퍼스의 배선반이 존재를 하게 될 겁니다. 예전 같으면은 캠퍼스 데이터 센터 네트워크 따로, 어, 캠퍼스 배선반 네트워크 따로 있었겠지만 이 부분을 공통의 코어를 사용하면서 하나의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층이 아닌 전체 네트워크를 가상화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가상화 같은 경우에는 access layer를 묶으면 access layer끼리, backbone 네트워크를 묶으면 backbone 네트워크끼리 계층별 가상화가 있었다면 이 주노스 퓨전 네트워크는 전체 네트워크를 하나의 네트워크 가상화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스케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주노스 퓨전 엔터프라이즈 같은 경우에는 최대 백이십팔 대의 장비를 하나의 논리적인 장비로 구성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경우에 육천 개의 사용자 포트를 가진 하나의 스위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걸 이제 다 좀, 어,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한 층에 백 명 정도가 근무를 하고 있고 피씨와 전화기를 연결하기 위해서 두 개의 포트가 필요하다면 최대 삼십 층의 하나의 빌딩 네트워크를 한 대의 스위치로 관리할 수 있는 형태의 fabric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대의 스위치로 삼십 층 가까운 건물을 하나의 네, 논리적인 네트워크로 만들어내면 그동안에 이런 부분들을 구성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내부적인 프로토콜, spanning tree라든지 브이알알피라든지 내부적으로 돌아가는 프로토콜들을 다 없애고서도 이제 보다 단순하게 관리할 수 있는 구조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기존의 가상화와 이제 다른 점에 대해서 하나 더 설명을 드리자면, 기존의 가상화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의 같은 계층에 대한 가상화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one U짜리 스위치를 열 대를 가상화할 수 있는 솔루션이다. 그렇게 됐을 때는 그 one U짜리 스위치들이 각각의 개별적인 자신만의 오에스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각자가 다 오에스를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샤시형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오에스는 바로 routing 엔진이나 씨피유 모듈 안에만 탑재가 됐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나머지에 있는 line card 형태들은 거기에 오에스가 탑재되는 게 아니라 forwarding하기 위한 간략한 오에스만 탑재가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주노스 퓨전에서는 동일하게 가져오게 하기 위해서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satellite device라고 얘기하는 층간 스위치가 될 수 있는 satellite device 자체에는 실제로 주노스가 아닌 light한 forwarding 오에스만 가져갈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오에스가, 주노스가 fully 탑재되는 곳은 아까 말씀드렸던 aggregation device인 상위의 집선 장비 두 대만 주노스를 full로 가져가고, 나머지 있는 층간 스위치라든지 배전반에 들어가는 스위치, 그 다음에 캠퍼스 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one U짜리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그 안에 들어가는 게 주노스가 아닌 forwarding을 하기 위한 굉장히 light한 오에스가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가상화와는 다르게 가상화했을 때 메인이 되는 routing 엔진이 되지 않는 나머지 어, 장비 같은 경우에는 forwarding을 위한 light한 오에스만 올라가고 실제 full 오에스를 가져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집선 장비와 위성 장비 간에 통신하는 데 있어서 팔공이 점 일 비알이라는 표준 기반의 프로토콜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타사 장비가 향후에 동일한 표준을 지원하게 되면은 같이 aggregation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처음부터 설계해서 가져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plug and play인데요. 저희 주니퍼에서 나온 이 주노스 퓨전 엔터프라이즈 같은 경우에는 위성 장비를 집선 장비에 연결을 시키면은 엘엘디피나 씨에스피라는 프로토콜을 통해서 위성 장비의 데이터를 읽어드리고 난 다음에 위성 장비를 바로 위성 장비의 형태로 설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위성 장비를 연결시켰을 때 위성 장비의 특정한 설정을 한다든지 오에스를 업그레이드 한다든지 한 작업을 진행하지 않고 집선 장비 쪽에 serial 등록만으로서 실제로 위성 장비를 연결시키고 위성 장비에 해당 configuration이 내려간다든지 그 오에스가 내려가는 부분들은 전체가 다 자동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보셨던 것처럼 plug and play로 위성 장비를 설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설정의 최소화를 통한 운영의 단순성을 확보할 수 있는 솔루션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위성 장비 자체에서 가질 수 있는 트래픽의 bandwidth가 늘어가면 이 부분을 한 포트를 더 연결시켜서 집선 장비와 연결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동안에 이제 위성 장비, 집선 장비의 위치에 있던 물리적인 장비들을 연결하면서 두 포트 이상을 연결하게 되면은 여기에는 엘에이지라는 설정을 해주었어야만 됐습니다. 근데 지금 이 주노스 퓨전 엔터프라이즈 같은 경우에는 연결을 시키면 자동으로 rack 구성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설정이 없이 자동 설정을 통한 운영의 단순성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에서 자동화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동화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회사에서 개발자가 있는 분, 그런 고객들만 지금까지 쓸 수 있던 전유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주노스 퓨전 엔터프라이즈 같은 경우에는 솔루션 자체가 이런 자동화 기능들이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개발자 어떤 그런 코스트 없이 그대로 설정 가능한, 적용 가능한 솔루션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적용 모델의 유연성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여러 가지 장비들을 이제 연결을 시켜서 주노스 퓨전 엔터프라이즈에 연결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장비로 이중화된 구성을 해서 한쪽으로 갈 수도 있고, 단일 장비로만 연결시킬 수도 있고, 클러스터된 부분을 연결시킬 수, 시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주노스 퓨전을 사용하지 않는, 적용할 수 없는 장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른쪽에 떨어진 장비처럼 기존의 스위치와 연결하는 것처럼 그대로 그냥 레거시한 형태로 붙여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구성 자체를 다 포크리프트 전체를 다 주노스 퓨전이 가능한 장비로 업그레이드를 해야지만 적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도입되는 솔루션부터 먼저 적용을 시키고 향후에 연결을 시켜서 사용을 하시다가 향후에 또 이 장비가 뭐 retire가 된다든지 실제로 이제 사용 연한이 지났을 때 업그레이드 하면서 또 적용해 갈 수 있는 점차적인 적용도 가능할 수 있는 구조를 제공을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저희 그 주노스 퓨전 엔터프라이즈의 목표가 되겠는데요. 주노스 퓨전 엔터프라이즈는 기존의 가상화가 가진 계층별 통합이 아닌 entire 네트워크 전체를 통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백이십팔 대까지의 관리 포인트를 하나의 관리 포인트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빌딩 하나의 네트워크를 한 대의 장비, 그래서 빌딩을 우리가 엔 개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엔 개의 스위치만 가지고도 전체의 캠퍼스 네트워크를 빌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주니퍼 솔루션 중에 지금 현재 주노스 퓨전 엔터프라이즈의 집선 장비로 사용될 수 있는 장비는 이엑스 구천이백이라는 샤시형 스위치가 aggregation device, 집선 장비로 동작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위성 장비로서는 이엑스 사천삼백이라는 장비, 그 다음에 이엑스 이천삼백, 이엑스 사천삼백이라는 장비, 삼천사백이라는 장비가 지금 현재 위성 장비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어, 라이센스 없이 지금 현재 저희가 출시하고 있는 제품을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오에스 업그레이드나 설정만으로도, 어, 따로 라이센스 구매 없이 적용 가능한 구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주노스 퓨전 엔터프라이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이제 질문이, 질문사항이 있으시거나 다른 솔루션에 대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